오늘은 영신교회 교회학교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친구들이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예배는 바른 자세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맛있어.
예배 시간에 먹으면 안 돼요. 간식은 멈춰!
싹 되네, 싹 떠요. 아, 지겨워. 이 배속, 삼 배속. 아, 더 빨리, 빠르게.
예배는 끝까지 드려요.
우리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화면을 보며 함께 드리는 기도 드립니다. 푸른 하늘과 넓은 들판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공중을 나는 새와 들의 백합화를 돌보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지으신 세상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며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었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아멘. 아이 참, 빨리 교회에 예배드리러 가야 하는데 길이 너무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 어, 친구들 안녕? 예배드리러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너무 어두워서 전도사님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어, 전도사님, 어, 친구들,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아하! 전도사님, 어, 이렇게 어두울 때 비춰주는 한 줄기의 빛은 정말 소중한 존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어둠 속에 비추는 빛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기도 하고, 또 어둠 속에서 느껴지는 두려움을 물리쳐주기도 하고, 정말 소중한 존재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 친구들, 우리 예수님도 이 소중한 빛처럼 이 세상을 밝게 비추기 위한 존재로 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비추는 한 줄기 빛처럼 이 땅에 오셨어요. 모든 생명을 살리시는 빛, 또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빛. 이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어둠 속을 비추는 한 줄기의 빛, 이런 존재 같은 분이시죠. 오늘 바로 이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와, 정말 기대되네요. 전도사님, 우리 빨리 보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맨 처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우주와 지구를 만들고 온갖 종류의 피조물과 서로 다른 모습의 사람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 안에 모든 살아있는 것들 속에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 세상에 특별한 분을 보내기로 하신 거예요.
그 분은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먼저 하나님은 요한을 보내셔서 그 특별한 분에 대해 증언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가르쳐 줄 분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참 빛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을 발견하도록 도와주시고 빛을 따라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신 특별한 분, 예수님에 대해 증언했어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말씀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태초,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또한 하나님이기도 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이 말씀, 이 말씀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곧 말씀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또 예수님이고요. 그러면 대체 예수님은 누군 거죠? 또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이 세상에서 말씀 없이 창조된 것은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 저 하늘부터 바다, 자연, 나무, 동물, 그리고 지금 영상을 통해 만나고 있는 친구들과 저까지도 모두 예수님과 관계가 있다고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만드신 이 세상의 자연과 인간이 살아가는 생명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신 우리의 생명, 특히 인간에게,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주어진 생명은 이 세상을 비추는 예수님의 빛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태풍으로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고 많은 비로 인해 홍수가 났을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이 물바다가 돼서 물이 너무나 많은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물이에요. 물이 오염돼서 우리는 물을 마실 수 없고 또 씻지 못하면 병이 돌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우리의 생명은 바로 이 세상에 필요한 마실 물입니다. 넘치는 물처럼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것이 있고 또 부족하지 않은 세상이라고 보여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 여러분은 사람들이 진짜로 살아갈 수 있게 사람들의 마음이 죽지 않도록 하는 진정한 마실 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성경 속에서 여러 사람들을 새롭게 변화시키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바울 아저씨도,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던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모두 새롭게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만 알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남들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주신 것은 바울 아저씨를 새롭게 한 것이나 삭개오를 변화하게 한 것처럼 사람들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생명을 전해주는 물이에요. 오늘날 세상의 사람들을 삭개오처럼 바울처럼 변화하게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래요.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의 빛, 말씀의 빛이 세상에 퍼져나가기를 소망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